적인 표현이라 하겠지.
안녕하세요, 콩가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6월 8일 일요일이고 여기는 문경입니다.
음식 음식이요?
저녁에 차박을 했고 아침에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한자로도 본을 그렇게 쓰잖아요.
요즘 오디나무가 지천에 있습니다.
한자로 본은 근본,
등산 초입부터 오디를 따먹느라고 시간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아침 먹이 활동하러 나온 새들 같아. <laughs>
그렇게 이륙장에 올라왔고 준하님이 먼저 이륙을 하셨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나갑니다.
잘 가는데? 우후후. 우후.
착륙장으로 가도 되겠다.
준하님이 착륙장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준하님이 착륙장 근처에서 wing-over 연습을 하는 게 보입니다.
문경에서 일요일 아침에 콩가였습니다.